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과거 언론사 기자들만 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머리 숙이고 도망다니기 바빴던 김건희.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대국민 사과쇼를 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과 학업을 함께하는 과정에서 제 잘못이 있었습니다. 잘 보이려 경력을 부풀리고 잘못 적은 것도 있었습니다. 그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돌이켜보니 너무나도 부끄러운 일이었습니다. 과거의 잘못을 깊이 반성하고 국민의 눈높이에 어긋나지 않도록 조심 또 조심하겠습니다. 조용히 반성하고 성찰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대통령이 되는 경우라도 아내의 역할에만 충실하겠습니다.
자신의 입으로 잘못을 인정하고 시인했음에도 불구하고 경찰과 검찰은 소환조사조차 하지 않았고 경찰은 많은 혐의들에 대해서 불송치 결정을 내려 면죄부를 줬습니다. 조국 전 장관 가족은 지방대 표창장 하나로 가족들을 멸문지화 시켜놓았던 것과 비교를 해보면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일들이죠. 여튼 그렇게 조용히 아내의 역할만 하겠다던 김건희, 지금은 어떻게 됐을까요? 저렇게 숨어 다니며 사과쇼를 할 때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국내외를 막론하고 조용한 내조가 아닌 본격적인 활동을 하며 사실상 본인이 대통령 행세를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기레기들이 찍는 사진들이나 이 대통령실이 유포하는 사진들도 전부 무슨 연예인이 연출하는 것 같은 해맑게 웃는 사진들만 내보내고 있죠. 아주 그냥 신났습니다. 웃을 수 있을 때 많이 웃으시기 바랍니다. 머지 않았으니까요. 여튼 표창장보다 더 심각한 범죄 의혹에 대해서는 불송치 결정을 내려 면죄부를 준 것과는 다르게 어제 조국 전 장관에게 서울중앙지법 마성영, 김정곤, 장용범 판사는 징역 2년의 1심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판결이 내려진 이후에 조국 전 장관은 오히려 재판부에게 깊이 감사드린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이유는 9개의 혐의 중에서 7개는 무혐의 처분을 받은 것에 대한 감사의 표시였습니다. 다만 2개의 혐의에 대해서는 항소를 통해 성실히 다투겠다라고 말했습니다. 2개의 혐의 중에 특히 이 감찰무마에 대한 직권남용이 인정됐다는 것에 많은 의구심을 갖게 만듭니다. 특히 어제 재판부에 이 김정곤 판사는 지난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에게 강제징용 증거를 내놓으라고 해서 논란이 있었던 판사이자 고향이 경북 포항이었습니다.
7개의 혐의가 무혐의 처분받은 것이 그나마 다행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아닌가 싶을 정도입니다. 여튼 이 조국 전 장관의 1심 판결을 보며 우리 시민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셨을까요? 아마도 저와 비슷한 생각들을 하셨을 것이라 봅니다. 지금은 신나서 방방 뛰고 다니는 그대들, 국민을 위한 권력이 아닌 자신들의 치부를 가리기 위한 권력, 그렇게 오래 못 간다. 그 이후에 그 모습이 어떻게 될지 우리 국민들은 다 알고 있고 그날만을 기다릴 것이고 또 역사는 기록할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민주당을 비롯해서 남대문에서는 윤석열 퇴진 100만 시민 집회가 있습니다. 저도 곧바로 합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우리기술 작전주 의혹을 제기한 김의겸 의원을 고발한 윤석열 대통령실. 그러나 이번에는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겠다는 김의겸 의원은 자신을 고발한 김대기 대통령 비서실장을 무고죄로 서울경찰청에 고발을 했습니다. 김의겸 의원은 고발에 앞서서 명예훼손 혐의는 명예를 훼손했는지 여부가 중요하기 때문에 김건희가 주가를 조작했는지의 사실관계를 먼저 규명을 해야 한다. 특검은 특검대로 추진하지만 그 전에 경찰이 주가 조작을 먼저 밝히도록 맞고발하는 것이다. 대통령실이 고소고발을 남발하는데 이는 대통령실의 전유물이 아니다. 우리도 맞고발로 법이 만인 앞에 평등하다는 것을 입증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역시나 김의겸 의원입니다. 자, 이제 맞고소가 들어갔기 때문에 주가 조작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경찰은 수사를 통해 확인할 수밖에 없습니다. 경찰이 어떤 의지를 가지고 수사할지는 뭐 굳이 안 봐도 답이 나오기는 하지만 그래도 가만히 앉아서 당할 수만은 없지요. 자, 한편 어제 김진표 국회의장이 선거제 개편의 대안으로 현행 300명인 국회의원의 정수를 더 늘리되 인건비 예산을 동결하는 정치 개혁안을 제시를 했습니다. 현재 한 선거구에서 한 명만 뽑는 승자 독식의 소선거구 부작용에 대한 대안을 찾자라는 것이죠. 이 부분은 윤석열 역시도 말했던 바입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 국민들의 정서는 하는 일도 없어 허구한 날 쌈박질만 해대는 이 300명의 국회의원도 많아서 더 줄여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그런데 김진표는 세수는 그대로 유지를 하되 지역구 의원을 줄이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니까 비례대표를 30에서 50명 정도 더 늘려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물론 일구의 가치도 없는 얘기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오히려 반대로 국회의원 수를 대폭 늘려서 한 1000명, 2000명 정도로 만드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대신에 기존에 이 국회의원들에게 지급되었던 모든 세수는 다 없애고 관련된 보좌관, 비서진들 다 없애고 사무실 다 없애고 무보수로 재택근무하면서 입법 활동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국회가 늘 말썽이 많은 것은 국회의원들에게 너무 많은 특권과 특혜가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정부패도 끊이지 않는 것이고요. 갑질도 역시 끊이지 않는 것입니다. 물론 터무니없는 소리 하신다고 말씀하실 텐데 그만큼 지금 현재 우리나라 정치는 후진국 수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제자리 걸음만 하고 있다 보니 분명 개혁이 필요하기는 한데 이거 몇십 명 늘려서 그들에게 똑같은 특권과 특혜를 준다는 것은 말도 안 된다라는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다 필요 없고 일 못하는 의원, 뻘짓하는 의원들에 대해서 국민 소환제 같은 법 만들어서 잘못하는 국회의원은 언제든지 국민이 해임시킬 수 있는 그런 법이나 좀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대통령 역시도 5년 단임제는 너무 깁니다. 이명박근혜 같은 자들도 그랬고 윤석열 같은 자가 5년 단임제로 임기를 다 채운다는 것은 우리 국민들에게는 너무나도 불행하고 가혹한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3년 중임제 또는 4년 중임제를 통해서 재평가 받을 수 있도록 개헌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잘하면 추가로 임기를 더 맡기고 못하면 곧바로 끌어내릴 수 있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민주당에서도 이 부분을 두고 수많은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중대선거구제만큼은 무조건 안 된다는 것이 우리 국민들의 주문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편 이재명 대표를 겨냥해서 내부 총질을 멈추지 않고 있는 일부 수박계 의원들, 검찰이 조만간 이재명 대표를 기소하고 영장 청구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가운데 어제 이원욱 의원이 체포동의안 부결 여부와 관련해서 지도부는 부결을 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계실 것이다. 그러나 문제는 의원들하고 제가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면 당대표의 사법 리스크로 인해서 민주당 지지율이 답보 상태에 있다, 이렇게 걱정하는 의원들이 굉장히 많다. 그러한 목소리들이 아직 표출은 안 된다고 하더라도 내부적으로는 날카로워지고 있다. 그러다 보니 체포동의안이 들어왔을 때 당대표나 당 지도부 입장에서는 이걸 반드시 부결시켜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 라고 하는 고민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고, 실제 부결을 장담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에 의문의 여지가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 소리인즉슨 당내 분위기가 이재명 대표의 체포동의안이 표결이 되면 많은 의원들이 찬성표에 표를 던질 수 있다라는 소리입니다.
어제 이상민 탄핵 소추안에 대해서 역풍이 우려가 된다며 민주당은 결국 추진 여부를 결정하지 못했습니다. 오는 6일까지 당내 의견을 더 모은 뒤에 최종 결정하겠다는 것입니다. 누구 때문에요? 수박들 때문에요. 이낙연 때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임기 1년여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도 아직도 엄중엄중 역풍역풍 타령하고 있는 수박들 때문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페이스북을 통해서 수박계 의원들에게 지지자들이 비난 문자를 보낸 것에 대해 대신 사과드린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당분간은 자제를 하겠지만 절대 용서할 수는 없다라는 생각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